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멜버른 이 일차예요. 그래서 저는 그날그날 뭐 할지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막 정해진 계획이 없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뭐 할까 인터넷에 찾아보다가 어, 아침 여섯 시부터 세 시까지만 어, 이렇게 재래시장 같은 거를 열더라고요. 퀸 빅토리아 마켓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여기를 갔다 왔어요. 그래서 한 열두 시에 출발해서 한 세 시간 동안 구경하고 왔거든요. 근데 많이 득템을 해가지고 제가 뭘 샀는지 그리고 기념품으로 살 게 뭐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나름 언박싱. 일단은 진짜 잘 산 거 이 세 장인데요. 뭐냐면 이거는 피카소, 피카소 그림의 쿠션 커버예요. 이런 데다가 소파에다가 놓으려고 샀는데요. 저희 집 소파가 베이지예요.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포인트로 잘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보면은 하나하나 이제 원형으로 수가 놓여져 있어요. 그래서 밖에서 사면 한 십오만 원 돈? 근데 한국 돈으로 제가 사만 원 주고 샀거든요. 개당 사만 원. 그래서 요 정도. 그래서 쿠션 솜은 넣어서 쓰면 되는 거고, 두 개에 칠만 원이었어요. 그랬는데 제가 눈에 밟혀가지고 세 장 샀더니 한 장은, 어, 삼만 오천 원에 주셨어요. 이건 피카소 그림이고, 일단 요거는 앤디 워홀 거. 이것도 너무 포인트로 예쁘죠? 이런 거 포인트를 딱 쿠션으로 쓰면은 집이 확 살거든요, 또. 어, 너무 예쁘죠? 이것도 다 이렇게 수가 일일이 다 놓아져 있어요. 뒷면에 보면 이렇게 마로 돼 있고요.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서 여기다가 솜은 한국에서 사가지고 넣으면 돼요. 이렇게 다 수놓아져 있던 건 아시겠죠? 이 안에 보면 다 수놓아져 있는 이렇게. 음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막 싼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오스트리아, made in Austria. 이거 밀러 그림 맞나요? 어, 이거. 얘도 예쁘죠? 고급스럽죠? 처음에 제가 고른 게 요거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쁘다고 생각했던 게 이 피카소 그림, 그 다음에 이거 앤디 워홀 그림. 음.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거기 팁을 말씀드리자면 한국이랑 똑같아요. 조금 애교 부리고 웃고 아, 나 이러면은 막 그 할인해줘요. 원래 두 개에 칠 불인데 하나 사러 또 갔어요. 그때 어, 너 또 왔냐고 막 이러면서 어, 나 이거 삼만 오천 원에 해주면 안 돼? 이랬더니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깎는 재미. 저 원래 그런 거 깎는 거 못했었거든요. 이제 아주 나이가 좀 먹어가고 있나 봐요. 이제 깎고 있어요. 민망해서 그런 거 못했었는데, 그래서 이 세 장, 어, 완전 득템했고, 그 다음에 또, 어, 저기 뒤에 있고요. 잠시만요. 제가 이렇게 준비성이 별로 없어요. 저 위에다 올려, 이거, 이거.
이거. 요거는 여기 전 영상 보시면 있지만 여기에 겉에가 파랗고 여기에 뭐 무늬 있는 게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게 뭐 사진 찍고 할 땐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한국, 근데 그런 거는 외국에서밖에 못 쓸 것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옷 매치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이걸 샀거든요. 어, 이거 다 핸드메이드 제품이래요. 그래서 핸드메이드고 오십 퍼센트 커튼이고 오십 퍼센트는 이거 마 같은 거래요. Made in 네팔, 네팔 제품이래요. 음, 이렇게. 어때요? 이거 어두데 매치해도 괜찮겠죠? 음, 이렇게 제가 여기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어, 막 모자를 사야지 사야지 했었거든요. 근데 더 챙 넓은 거 막 오드레번 같은 거 사려고 했는데 그런 거 없고 또 딴 거 사려고 했던 거 리본 같은 게 있었는데 그건 한국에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얘도 샀어요. 얘는 이만 오천 원. 음, 얘도 나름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여행 와서는 저는 화장 잘 안 해요. 왜냐면 여행 왔을 때는 남의 시선 아무것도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이때가 기회다 하고 피부 좋아지려고 아무것도 안 해요. 그래서 얘는 이만 오천 원 주고 샀어요. 괜찮죠? 그리고 요거 이거는 악기를 걸러내준다는, 어, 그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장식품 같은 건데 제가 이거 안 사고 싶었던 게 제가 종교가 있어가지고 괜히 또 종교적으로 조금 아, 이상할까봐 어, 그랬더니 나 크리스찬인데 이거 사도 괜찮을까 그랬더니 하나님은 마음에 계신 거야 이러면 사도 돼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행운을 불러다 주고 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망 같은 게 있죠. 그래서 악, 무슨 악귀 같은 게 오면 얘가 걸려서 행운만 온다는 그런 속설이 있대요. 근데 이게 핑크색이랑 흰색이랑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친구들이 주던지 어, 제 방에 하나 딱 걸어놓든지 하려고요. 여기 위에는 벨벳으로 돼 있고요. 여기 안에 다 이렇게, 어, 수놓아져 있고 이거는 깃털. 음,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 너무 귀엽죠? 어, 이거 만 원, 만 원. 음, 싼 거 같아요. 이게 원형으로 있는데 그거는 또 너무 그래서 저는 이거 작은 걸로 샀어요. 이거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짜잔! 이게 또 대박이죠? 저는 막 이렇게 이름 새긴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방 벽에다가 어디다 벽에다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은, 어, 붙여놓으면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제 이름 민크, 엠 아이 엔 케이, 전 노란색을 좋아하거든요. 노란색으로 이렇게 했고 오스트리아라고 위, 옆에 써 있어요. 이거 다 현장에서 만들어주세요. 개당 만 원이에요. 그리고 제 친구 에바, 어, 언니, 친한 언니 거 에바 이렇게 해놨고요. 이거 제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인 지선이, 어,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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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 에이 엔 이렇게 해갖고 이거는 웃음 표시 해놨어요. 음. 그리고 우리 가족, 음, 이름 해가지고 이거 하나 만들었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개당 만 원이에요. 사만 원. 음. 사만 원이라고 하면 비싼데 그냥 개당 만 원 주고 살만한 것 같아서 이거 이렇게 샀어요.
그리고 이것도 그냥 플라워. 제가 이거 까먹고 선글라스를 안 사온 거예요. 그래서 면세에서 어, 선글라스 하나 사야겠다 하고 샀어요. 그래서 원래 프라다 거고요. 원래 프라이스는 어, 하나로 삼십칠만 원. 근데 discount가 한 십일만 원 돈 됐어요. 그래서 이십오만 원 주고 샀거든요. 인터넷 검색해 봤더니 음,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, 음, 케이스가 요렇게 생긴 케이스고요. 뭐 여기 프라다라고 써있네요. 프라다 선글라스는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돼 있어요. 음, 안에 뭐 보증서랑 안경 닦기 이런 거 있고요. 그래서 이거예요. 음. 엄청 검정은 아니고요. 오늘 옷이랑 잘 어울리네. 약간 요런 색깔 알이 있고 여기는 약간 호피 비슷한 대리석 같은 이런 거. 약간 유행 지난 느낌이긴 하죠. 근데 이렇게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선글라스 이런 거 진짜 잘 안 어울리거든요. 근데 이건 좀 잘 어울린 것 같아서 그냥 샀어요. 그리고 꼭 써야 될 것 같아 해가지고 샀거든요. 약간 원형이가지고 여기 약간 이렇게 모아지는 거. 제 얼굴이 타원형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동그란 거 썼어요. 각진 거 했더니 또 너무 서커스단 같아가지고 이렇게 <laughs> 괜찮나요? 음, 이렇게 샀어요. 음. 그냥 여기 햇빛이 진짜 너무 강해가지고 이거를 샀어요. 음, 왜냐면 브리즈번도 가야 되는데 브리즈번에선 선글라스 없으면 진짜 눈 못 뜨고 다닐 것 같아가지고 이걸 샀어요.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는 이게 원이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렇게 된 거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여기 쪽 집어넣은 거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샀어요. 괜찮나요? 그래갖고 사고. 음, 이렇게 멜버른에서는 기대 안 했지만 굉장히 득템도 많이 하고 즐거웠어요. 어. 음, 이렇게. 음. 퀸스 빅토리아 굉장히 추천할게요. 저 오늘 퀸스 빅토리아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닥쳐가지고 저는 하는 스타일이었고 막 찾아보니까 오늘 딱 열더라고요. 그래서 갔다 왔어요. 어, 이렇게 뭘 하나씩 하나씩 여행 와서 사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한 것 같아요. 어, 완전 추천합니다. 음. 감사해요. 안녕.